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이현철입니다. 네, 우후! 아, 네. 자, 지난 방송에 이어서 또 오늘도 어김없이 육포를 찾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, 대한민국 한우 육포, 그리고 원 프리미엄 육포. 야, 지난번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. 무궁화 이제 레드홈 쇼핑 비슷하게 저희가 이제 이원석 아카데미에서 하고 있는데, 어, 아마 제일 잘 팔리는 게 아마 이 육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육포가 얼마냐? 오늘 굉장히 가격 저렴합니다. 놓치면 안 돼요. 자, 대한민국 한우 육포 요거 보이시죠? 요거. 요게 사십 그램 열 봉에 삼만 오천구백 원. 삼만 오천구백 원. 한 봉당 삼천오백 원 꼴이에요. 저렴하지 않아요? 한우 육포 여러분들 그 마트 가서 한번 드셔보시려면, 음, 아마 한 육천 원, 칠천 원 넘으실 거예요. 아니, 한우 먹고 싶어도 우리가 잘 못 먹는 거잖아요. 그쵸? 근데 오늘 한우 육포가 한 봉당 삼천오백 원 꼴. 자, 열 봉에 삼만 오천구백 원입니다. 자, 그런데 저는 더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. 원 프리미엄 육포. 여기 앞에 보이시는 거, 이거. 자, 요게, 이게 오십 그램 열 봉에 이만 오천구백 원. 원래는 이거 한 봉당 사시려면 사천오백 원 주고 사셔야 돼요. 그런데 오늘 한 봉당 이천오백 원 꼴입니다. 자, 그 다음에, 와, 저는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삼십 그램 스무 봉, 삼만 구백 원입니다. 그러니까 한 봉당 천오백 원 꼴이에요. 한 봉당 천오백 원 꼴. 육포가 한 봉당 천오백 원. 말이 안 돼요, 진짜. 제가 어제 그 마트 가서 이제 요즘 좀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맥주 딱 두 병 사고 마트 가가지고 이제, 아, 과자를 살까, 간식거리 좀 뭘로 좀 살까 이렇게 막 고민을 했었거든요. 아, 근데 제가 육포 방송 하잖아요. 육포 딱 봤는데 세 봉이 육천 원인 거예요. 세 봉이 한 육, 칠천 원 가까이 됐던 것 같아요. 아, 이거 과연 내가 이거 마-, 아, 그 정도 돈을 주고 사 먹을 수 있을까? <laughs> 믿을 수 있을까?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, 이 한우 육포랑 원 프리미엄 육포는 진짜 믿고 드셔도 되는 겁니다. 자, 이게 어디서 왔나? 항진축산에서 왔어요. 항진축산. 어, 항진축산 모르시는 분들 아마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왜? <laughs> 육포를 이렇게 브랜드 보고 드시진 않거든요. 지금 여기 앞에 오늘 제가 하는 방송 보시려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방청객들이 오셨어요. <laughs> 네, 뷰티 방송도 아닌데.
네. 와, 원철씨단 엄청 맛있게 먹는 코주, 코주땡 맞습니다. 그 코주땡의 브랜드가 바로 이 항진축산에서 만든 거예요. 네. 여러분들 항진축산 혹시 들어보셨어요?
네.
아, 들어보셨어요?
아, 아니요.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아니요.
어, 신기해요. 네. 항진축산 웬만하면 잘 모르시더라고요. <laughs> 네.
네네, 몰라요.
근데 여러분들 마트에 가보시면 굉장히 많은 브랜드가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브랜드가 바로 이 항진축산에서 왔다는 거예요. 우리나라에서 육포업계 일 위. 십칠 년, 이게 설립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한 십칠 년 동안 어, 거의 뭐 외길 인생, 육포 하나만을 이제 대표님이 바라보시고 온 거예요. 야, 코주땡 생산, 그리고 육해공군, 저도 이제 군생활할 때 먹은 적이 있어요. 아, 그게 바로 항진축산에서 왔구나. 육해공군 피엑스의 이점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자, 여기 보시면 해썹 인증까지 받았습니다. 우리 주부님들은 이 해썹 인증만큼 굉장히 민감하세요. 그쵸? 네. 자, 모양 오늘 분위기 완전 신나. 아, 네. 오늘 제가 혼자 방송을 해요. 네. 갑자기 연락을 받아가지고 좀 눈 팅팅 부어 있는데, 아, 그래도 좀 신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이 마크만 딱 찍혀 있는 것만 보고 이것만 보고 사세요. 왜? 국가에서 이제 도축부터 여러분들 입에 들어가기 전까지 위생 철저하죠? 굉장히 체계적으로 관리가 돼 있다는 겁니다. 해썹 마크 인정을 받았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대기업 동원에도 이제 생산이 가, 들어가고요. 한진, 항진축산 유통 판매를 자, 이천육 년부터 십 년, 거의 한 십일 년 전부터 판매를 시작을 하기로, 아, 하게 됐습니다. 거진 이제 십칠 년 동안 아, 육포 하나만큼은 아, 내가